안녕하세요, 비바지니입니다. 오늘은 저의 사랑 솥밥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 솥밥은 여러 가지 야채를 듬뿍 넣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맛있기도 하고 건강에도 좋고 무엇보다 반찬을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돼서 제가 자주 해먹고 있거든요. 저는 솥밥을 주로 냄비에다 하는데 뭐 후라이팬도 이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 전기밥솥 있으시면 전기밥솥에다 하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예전에 저희 집 전기밥솥이 밥이 너무 맛없게 돼가지고 그냥 버리고 집에서는 밥은 냄비에다만 하고 있거든요. 이게 솥밥을 어렵게 생각하실 게 없는 게, 아이가 있는 분들은 대부분 이유식 다 해보셨잖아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밥에다가 내가 원하는 야채들 넣고 간을 조금 한 다음에 뭐 밥 하시면 끝이에요. 간을 미리 밥할 때 하셔도 되고, 그게 뭐 귀찮거나 간 맞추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은 밥이 다 된 다음에 양념장을 얹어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김 같은 데 싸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이제 간을 다 한 솥밥은 그냥 돌김 같은 데 싸 드셔도 좋고, 간이 안 된 밥은 조미김에다 싸 먹어도 좋고, 저는 그 솥밥을 하고 나면 계란 후라이 하나 얹어가지고 양념장도 좀 넣고 기버터 같은 거 한 숟가락 정도 넣으면 진짜 솥밥 전문집에서 먹는 것처럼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솥밥의 기본은 일단 냄비밥을 하는 건데요. 요거는 저도 처음에 막 내가 냄비밥을 어떻게 할까 했는데 막상 해보면 진짜 어렵지 않아요. 쌀을 만약에 내가 한 컵을 떴다 하면 그거랑 똑같은 양의 물을 이제 넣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해보니까 쌀을 살 때마다 그 쌀이 또 수분을 먹는 양이 다 달라져서 요 쌀은 요만큼 물렀는데 어떤 쌀은 또 한 컵보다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될 때도 있고 한데, 요건 좀 감을 잡으시면 되지만 일단 하다 보면 웬만한 냄비밥은 다 맛있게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중간에 봐서 물이 너무 많다 하면 중간에 조금 저는 뚜껑 열어놓고 수분 좀 날리거든요. 처음에 막 냄비밥 할 때는 중간에 뚜껑 열면 큰일 나는 줄 알고 막 칼같이 물의 양을 맞추고 막 이랬는데, 요즘은 중간에 이제 열어보고 물 좀 많다 싶으면 불 조금 줄이고 수분 좀 날리고 뭐 그렇게 하는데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거의 처음에 해먹었던 솥밥 같은데요. 연근 닭다리 솥밥이라고 연근이랑 당근 뭐 다른 야채 좀 더 넣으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닭다리살 넣고 이제 밥을 하면 되는데, 닭다리살을 밥에 넣으실 때는 껍질 없는 닭다리살로 잘라서 넣어주셔서 밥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다 저는 쯔유를 한두 숟가락 정도 넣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향도 되게 좋은 밥이 돼요. 밥을 딱 했을 때 아주 짭짤하진 않지만 그 향이 되게 좋아서 저희 식구들도 잘 먹고 손님 올 때도 가끔 대접하는데, 야채를 좀 크게 씹는 맛을 좋아하시면 연근이랑 당근을 좀 크게 써시고, 저는 좀 작게 썰어서 넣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되게 많이 참고하는 분인데요. 비비안 밤님이라고 저는 인스타에서만 봤는데 유튜브도 하시더라고요. 이분이 솥밥을 진짜 정석으로 알려주시거든요. 거기서 제가 많이 참고했던 게 무하고 미역 들어간 솥밥, 그 다음에 톳솥밥, 버섯을 듬뿍 넣은 버섯솥밥도 있는데요. 버섯솥밥 같은 경우에는 밥을 하고 뭐 뜸들일 때쯤에 버섯을 넣는데 저는 진짜 많이 넣어요. 밥보다 훨씬 많이 넣어서 이렇게 많이 넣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넣는데 그게 숨이 다 죽으면 되게 양이 적어지거든요. 양파를 좀 잘게 썰어가지고 넣어도 달달한 맛이 있어서 좋고요. 만약에 버섯을 싫어하는 아이가 집에 있다면 김에 싸서 입에다 쏙 집어넣어주면 좋아요. 그리고 미역 무솥밥은 미역을 잘게 썰고 무 채 썰어가지고 양념장에다 먹기도 하고 김에 싸서 먹기도 하고요. 계란 넣어가지고 비벼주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막기가 돼요. 어떤 날은 김에 싸서 주고 어떤 날은 비벼서 주고 해서 특별한 반찬 없이도 한 끼 밥 이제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톳에 칼슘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흡수에도 좋다고 해서 톳을 넣어가지고 밥을 해봤는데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약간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맛도 좋고 해서 여기다가 뭐 기본으로 들어가는 야채들 뭐 당근이나 양파 같은 거, 닭다리살 같은 것도 넣어서 해주거든요. 뭐 단백질을 좀 더 보충하고 싶다면 이런 고기 같은 거 같이 넣어서 해도 좋고, 그리고 요거는 진짜 식당에서 먹는 듯한 밥, Cajun chicken one pan rice라고 홀섬 모멘트님 거 제가 레시피 참고한 건데요. 이거 진짜 집에서 케이준 시즈닝을 넣고 막 닭고기를 볶으면 냄새가 진짜 좋아요. 이것도 진짜 주기적으로 해먹는 건데 원래 레시피는 다 껍질 있는 그냥 닭다리살 케이준 시즈닝이랑 소금에 재워놨다가 구워가지고 거기다가 야채 볶고 쌀도 볶고 해서 이제 팬에다가 이제 밥을 하시는 건데 가끔 볶는 거 밥하는 거 따로 하기 좀 귀찮을 때 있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는 닭껍질 빼고 그냥 닭다리살 살짝 시즈닝에 버무려 놨다, 뭐 버무리지도 않고 그냥 거의 무친다시피 하고 막 오래 재워주지도 않아요. 파프리카나 뭐 양파 같은 거 넣고 그냥 밥할 때 같이 집어넣어서 밥해도 맛있거든요. 아니면 집에 찬밥이 있으면 그 닭다리살 양념한 거 구워가지고 볶음밥을 해도 진짜 맛있어요. 봄이 됐으니까 아마 미나리가 맛있는 게 많이 나올 텐데요. 미나리 새우를 넣고 밥을 했더니 진짜 이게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새우를 마늘이랑 올리브유에 구웠다가 그거 따로 빼두고 밥을 한 다음에 미나리 썬 거랑 그 새우를 뜸들일 때 올려가지고 이제 솥밥으로 먹는 건데 너무 맛있긴 한데 조금 귀찮아서 간략 버전으로 하면 새우 살 썰어가지고 밥 할 때 그냥 저 같이 넣어요. 거기다가 이제 쯔유나 간장으로 살짝 간한 다음에 침 나온다. 그 다음에 이제 밥이 다 될 때쯤에 미나리는 처음부터 넣으면 색깔이 너무 푹 죽어가지고 안 예쁘더라고요. 뜸들일 때 미나리 듬뿍 올려가지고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이게 미나리도 처음에 이렇게 밥 위에다 올려놓으면 많은데 싶지만 나중에 숨 죽고 섞으면 되게 적어지거든요. 미나리 듬뿍이랑 새우 듬뿍 넣어서 밥 해 먹으면 맛있고요.
새우 대신 닭다리살 넣어도 맛있어요. 고기가 좀 짭짤한 맛이 좋다면 미리 소금이나 간장에 살짝 재워놨다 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안 재우고 바로바로 그냥 해버려요. 그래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나물에 꽂혀가지고 한살림 가면 요만한 냉동 곤드레가 있어요. 불릴 필요 없이 그냥 해동만 해가지고 밥하면 되거든요. 곤드레 듬뿍 넣고 밥을 해가지고 그냥 양념장만 넣어도 맛있고, 저는 요즘에 뭐 해먹냐면 당근 채 썬 거 한 줌씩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서 익힌 다음에 곤드레 밥 위에다가 엄청 많이 집어넣어요. 그리고 거기다 고추장 넣고 계란 후라이 하나 넣고 참기름 쪼르르 해가지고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마른 나물 제가 사둔 게 있어서 브로콜리 순나물, 시래기 순나물 그걸 샀는데 되게 보드러워요. 물에 좀 불렸다가 익혀가지고 얘도 그냥 밥할 때 같이 집어넣으면은 맛있는 나물밥이 되거든요. 반찬 없고 후다닥 먹어야 될 때 있어요. 뭐 저녁 늦게까지 밖에서 놀다 들어와가지고 빨리 밥 먹고 씻어야 될 때, 이럴 때 그냥 밥 데워가지고 김에다 싸가지고 입에다 이렇게 쏙쏙 넣어주면 얘도 정신없으니까 나물인지도 모르고 그냥 뭐 먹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그다음에 요거 여름에 이제 가지 맛있는 철에 해드시면 좋은데 아마 가지 안 드시는 분들도 이건 먹을 거예요. 왜냐면 가지 솥밥을 하면 가지가 안 보이거든요. 처음에 이거 우리 아들 해줄 때는 걔 가지 안 먹어요. 그래서 겉에 보라색 껍질을 감자 깎는 걸로 살살 깎아가지고 가지를 다 잘게 썰어서 돼지고기나 소고기 다진 거랑 같이 볶아주세요. 거기다 이제 간장이나 쯔유 같은 걸로 양념해 주셔도 좋고, 저는 처음에 미소랑 된장으로 했는데 맛은 진짜 있는데 그걸로 볶아갖고 밥을 하니까 너무 밑에 많이 눌러붙더라고요. 하여간 간장도 좋고 된장 양념도 좋은데 그걸 볶아가지고 밥을 이제 하실 때 다 익었으니까 중간쯤에 이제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귀찮으면 이것도 그냥 해도 되는데 가지는 좀 수분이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밥물 조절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살짝 볶아서 하는 거 추천하고, 그 볶은 데다가 그냥 쌀 바로 그냥 넣으셔도 돼요. 밥이 다 된 다음에 이제 다 섞으면 이 가지가 다 물르게 다 흩어져 가지고 가지인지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데 익으니까 되게 버터 같은 맛이 나더라고요. 버터 좋아하면 거기다 버터 더 넣어도 되고. 그렇게 해서 가지 밥을 해준 다음 네가 먹은 게 가지란다 <laughs> 알려줬죠. 그랬더니 엄마 근데 가지 맛있네 이러고 나서 그때는 껍질을 안 까고 해줘도 먹어요. 솥밥에는 간을 미리 하셔도 좋지만 양념장을 만들어서 드시면 좋은데요. 양념장 어렵지 않게 간장이랑 들기름 저는 거의 1대1로 넣거든요. 그리고 거기다가 통들깨 같이 넣으면 약간 씹는 맛이 있고 밥 위에다 이렇게 뿌렸을 때 되게 예뻐요. 그 통들깨도 넣으시고 부추 얇은 거 잘게 썰어서 넣으셔도 되고, 얼마 전에 저는 세발나물이 있길래 사다가 썰어서 넣었더니 색깔도 되게 예쁘고 좋더라고요. 그렇게 양념장 하시면 되고, 예전에 저는 매실액 한 숟갈 정도 넣었었는데 요즘은 그냥 단 거 안 먹으려고 그냥 뺐는데 그거 빼고 해도 양념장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솥밥에다가 올려 드시면 맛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